네, 성도님들 설교를 시작하면서 어, 성도님들께 한번 간단한 퀴즈를 몇 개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한국에 사는 한국인들이니까 다들 아시리라 생각하고 어, 퀴즈를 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조선의 건국왕 누굽니까? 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이성계, 그렇죠. 고려는요? 왕건. 아, 고구려는요? 주몽, 감사합니다. 아, 역시 역시 목사님께서 감사합니다. 백제는요? 온조왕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사실 저도 모릅니다. 저도 몰랐어요. 이거 설교 준비한다고 봐, 보면서 이제 알았습니다. 네, 저는 몰랐는데 어쨌든 백제는 온조왕이라고 하는데 이 건국왕들, 하나의 국가를 만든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어떤 느낌이십니까? 어떤 기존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각자의 정의를 위해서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싸우고 수많은 전쟁과 투쟁을 거쳐서 결국엔 나라를 이룬 인물들이 보통 사람들은 아니겠죠. 탁월한 전략과 뭐 정치력, 외교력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이끌고 나라를 세운 사람들입니다. 회사 하나 세우는 것도 벅찬 일인데 사실 이 천 명, 이 천오백 명 되는 이 시흥교회를 이끌어 간다는 것도 상상이 안 되는데 나라를 세운다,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런데요, 어, 이 백제의 온조왕과 거의 같은 시기, 비씨 이십칠 년이죠. 주전 이십칠 년에 바다를 건너고 건너서 저 멀리, 어, 저 멀리 저 대서양 넘어가면은 또 한 명의 건국왕이 등장합니다. 바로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 옥타비우스입니다. 옥타비우스. 물론 로마라는 나라는 이전부터 존재했죠. 어, 그러나 옥타비우스는 로마를 그 이전의 어떤 공화정, 로마가 공화, 공화정이었었잖아요. 공화정에서 탈피를 시키고 어찌 보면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으로 로마를 이렇게 탈피시킨 그런 사람입니다. 옥타비우스는 태생부터 남달랐죠. 로마의 구세주이자 신이라고 불리었던 줄리어스 시저의 조카이자 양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야말로 당대 최고의 금수저입니다. 금수저로 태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옥타비우스는요, 젊었을 때부터 뭐라고 불렸냐면 Son of God 이라고 불렸어요. Son of God, 무슨 말이에요? 우리식으로 하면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입니다. 그게 바로 이 옥타비우스의 이름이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부모 잘 만, 부모 잘 만나서 잘 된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요. 옥타비우스는 굉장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현대 사는 우리들이 보기에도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만한 그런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뭐든지 잘했습니다. 일단 전쟁에 능했죠. 그 유명한 악티움 해전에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 칠 세 그들의 연합군대를 다 쳐부수고 실질적으로 지중해 전역을 다 패권을 장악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탁월했죠. 여론전에 능해서 정적들이 그냥 뭐 큰 뭐 없이 전쟁 없이 자멸하게 만들었고요. 능수능란하게 자기 자신에게 군, 최, 군 최고 통수권자, 호민관, 호민관은 그러니까 평민들의 대표자 같은 역할이죠. 그리고 최고 제사장 역할까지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이 하게 합니다. 그뿐입니까? 건축에도 능해서 도로, 뭐 항만, 극장, 신전 이것저것 로마 전역에 걸쳐서 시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도록 인프라를 다 만들어내고요. 향후 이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되는 그 유명한 팍스 로마나, 그러니까 로마의 평화 시대를 시작한 인물입니다. 주변 국가들을 다 정복하고 그리고 그들의 자원을 지혜롭게 잘 활용해서 로마를 전례 없이 부강하게 만들고 평화롭게 만든, 백성들을 정말 등 따숩고 배부르게 만든 그런 위대한 통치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로마 원로원이, 원로원이 이 옥타비우스에게 준 이름이 뭐냐, 칭호가 뭐냐, 아우구스투스입니다. 아우구스투스. 존엄한 자, 위대한 자, 혹은 세상의 모든 만물 위에 권세, 권세를 가진 자, 이런 뜻입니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닙니다. 사람들은요, 보통 사람들은 이 옥타비우스를 뭐라고 불렀냐? Savior, King, Lord입니다. Savior, King, Lord. 그러니까 뭐예요? Savior, 구원자. 킹, 왕. 로드는 뭐예요? 주님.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렇게 옥타비우스라는 왕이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쪽을 보면은요, 또 다른 건국, 건국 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은 자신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피도 흘리지 않았어요. 권모술수를 쓰지도 않았고 자신의 영향력을 넓히려고 뭐 엄청난 일들을 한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왕으로서의 힘을 철저하게 제한해서 자신의 능력을 내려놓음으로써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왕으로서 백성들을 노예처럼 불릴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을 인격체로 대우하고 그들을 대화의 상대로 삼아줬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문제가 뭘까요? 백성들이 도무지 말을 안 듣는 겁니다. 사람 취급을 해주니까 말을 안 들어요. 밥 먹듯이 반역을 해요.
그런데 이 왕이 뭐, 문제가 뭐냐면 진압을 안 합니다. 뭐 군대를 보내든지 해서 초반에 찍소리도 못하게 찍어 누르든지 해야 되는데 안 해요. 그냥 계속해서 사람들을 보내고 타이르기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왕국의 백성들은 살판이 났죠. 자기네 나라 왕이 누군지도 모르고 뻔히 그 왕이 두 눈 부릅뜨고 살아있는데 그 왕 때문에 목숨 유지하면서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을 붙잡고 왕이다, 왕이라고 부르고 섬기는 겁니다. 그렇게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이 왕이 결국에는 어떻게 합니까? 결국엔 군대를 보낼까요? 아니요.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엔 자신의 백성들에 의해서 붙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됩니다. 자, 이 왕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시죠. 당연히. 아들은 예수님이십니다. 자, 한쪽에는 온 천하를 호령하는 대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우스가 있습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존엄자라 그랬죠. 구세주, 왕, 주님이라고 모든 이들이 그렇게 칭송하던 그런 왕입니다. 이 왕이 오늘 읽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 말씀, 우리말 성경에서 말하는 가이사 아구스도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옥타비우스 아우구스투스입니다. 이 존엄자, 구세주, 주님이라고 부르던 이 왕이 다스리는 땅, 그 중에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자그마한 동네에 예수님, 이 또 다른 왕의 아들, 그 아들이 태어납니다. 예수님이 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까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아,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예언이 되었다 알고 있지만 그 당시에 살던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왜, 태, 왜 베들레헴에 태어났느냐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아우구스투스가, 우리 방금 읽은 말씀에도 나왔듯이 아우구스투스가, 옥타비우스가 명령했으니까요. 그냥 베들레헴에 태어난 것도 아니죠. 사람이 사는 방도 못 구해서 짐승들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사람 이하의 존재인 것처럼 구유에 눕혀집니다. 기가 막힌 모습이죠. 피조물인 인간은 신의 자리에 올라서 세상을 호령하고 있는데 마땅히 세상을 호령해야 될 창조주는 인간으로 낮아져서 신을 자처하는 그 인간들에게 휘둘림을 당합니다. 아무런 힘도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인간이 휘두르는 대로 마냥 그냥 휘둘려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신입니다. 이게 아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창조주 왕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님들 질문 드립니다. 누가 진짜 왕 같습니까? 누가 마땅히 이 땅을 다스릴 왕처럼 보이십니까? 다르게 질문을 드려볼까요? 인생의 가장 강력한 제국을 건립한 왕인 아우구스투스, 제국민들에게 전에 없던 부귀와 영화를, 평화를 안겨준 그 왕, 그리고 반대쪽에는 사람 사는 곳에도 몸 뉘울 자리가 없어서 짐승의 자리, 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 그 후에도 세상의 왕에게 이리저리 휘둘리다가 결국엔 자기가 다스려야 되는 그 백성들한테 붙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는 그 예수. 둘 중에 누구를 왕으로 섬기고 싶으십니까? 세상은요, 아우구스투스가 구원자고 주님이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스면 최고죠. 그런데 아기 예수님은요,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에 등 따습고 배부르게 할 거라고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희생제물로서 어린 양처럼 이 땅에 오셔서 결국엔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자처하는 우리는 그분을 구원자요 주님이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외치고 계시죠? 예수님을 구원자다, 주님이다 라고 외치고 인정하고 모시고 계시죠. 그러라 믿습니다. 근데 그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쉽지 않은 상황이죠. 지금도 옥타비우스가 득세한 그런 시대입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이기는 자가 정의라고 하고요, 효율과 결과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약자는 설 자리가 없죠. 주변으로 밀려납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힘없는 자는 말조차 꺼낼 수가 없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교회라고 예외일까요? 우리 시흥교회는 안 그렇겠지만 예배라는 것이, 예배라는 것도 효율, 퍼포먼스고 그렇게 측정되기도 하고, 섬기는 사람들도 쓸모가 있네 없네, 그가, 내, 내, 그가 내놓는 결과물이 어떤가, 그런 것들로 평가하는, 평가하는 문화가 교회 안에도 스며들어 있습니다. 목양도 그렇습니다. 교회 사역조차도 얼마나 많은 성과가 있는가, 그것을 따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돌려받을 것을 고려하지 않으시고 생각도 않으시고 그냥 마냥 퍼주셨는데, 우리는 뭔가 성과를 바라면서 내가 투자한 것에 대한 이윤을 바라듯이 계산을 합니다. 복음의 깊이보다도 그 안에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있냐보다는 어떤 프로젝트의 완성도와 숫자, 그 성과를 더 중요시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습니까? 입으로는 예수를 섬긴다라고 하면서 실당, 실상은 아우구스투스를 섬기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아침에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숨겨진 제자, 근데 그 반대죠. 그 반대로 입으로는 예수를 섬긴다, 섬긴다 하는데 안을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옥타비우스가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시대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오늘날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무것도 없이 정말 실패자의 삶을 살다가 죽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왕으로 드러나십니다. 십자가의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왕이 되십니다. 세상은 아직도 옥타비우스를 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승리하고 약자를 찍어 누르며 그렇게 해서 뭔가 손에 움켜쥐는 것을 그것을 좋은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자를 위해서 약자가 되신 예수님, 죄인을 위해서 죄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결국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그분을 왕이라고 하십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성도님들. 등 따숩고 배부르게 해주는 왕 밑에서 편안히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비록 좁은 문을 지나가야 되고 계속해서 끝이 없는 것 같은 좁은 길을 걸어가더라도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외로운 자들과 함께 하며 사랑하라고, 끝까지 사랑하라고 명하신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들을 몸소 실천하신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시겠습니까? 분명히 아직 이 세상에서는 예수님이 힘이 없는 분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아직도 이 세상은 강한 자들이 판을 치고요, 정의는 뒷전이고요, 약자들의 눈물은 잊혀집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여전히 손해보는 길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나한테 무슨 이득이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세상을 살까? 그 너무 순진한 거지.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결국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끝이 난 것이 아니고요, 부활하셨습니다. 그 어떤 권력도 그 어떤 제국도 꺾을 수 없었던 죽음, 아직까지도 인류가 해결하지 못한 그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이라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의 나라만이, 왕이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이 땅의 그 어떤 나라들과도 다른 원리와 다른 능력과 결국에는 승리의 길을 걷는 참된 나라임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세상을 돌아보면 아직까지 옥타비우스가 판을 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옥타브, 옥타비우스의 시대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나타나시리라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예수님 말씀하셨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세상 속에서 좁은 길을 걸어가시는 그 걸음 힘드시죠. 그러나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피곤하시죠. 가끔은 지치시고 가끔은 정말 그만하고 싶은 마음이 드실 수도 있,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믿음을 놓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 곧 오실 겁니다. 약해도 실패한 것 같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꿋꿋하게 이 사랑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결국엔 왕 되신 예수 안에서 승리를, 참된 승리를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여전히 아우구스투스의 영광을 최고라 여기지만 강하고 뭔가 빠르고 효율적이고 성과가 나타나는 것들, 그런 것들에 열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유에 누이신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를 왕으로 모시는 사람들입니다. 아무 힘없는 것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서 그분은 사랑을 완성하셨고 우리의 구원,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부활로 그 승리를 확정하셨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그 십자가의 길을 다시 한번 따르기를 다짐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엔 우리가 그 길 끝에 다다랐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잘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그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 머리에 씌워주시고 그분과 함께 영원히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이날 끝, 이 땅이 끝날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의 왕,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그분만 붙들고 걸어가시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 가운데서 우리 자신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항상 세상의 화려함 앞에서 흔들립니다. 세상이 약속하는 것들의, 것들 때문에 흔들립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주님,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왕으로 모시고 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이 보이신 그 길, 그 길이 아무리 좁더라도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 길을 걷기 원합니다. 우리가 힘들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무릎을 꿇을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담대하게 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